항공에 딱히 관심 없어도 뉴스를 많이 보는 사람이라면 이 비행기 익숙할 텐데요. 러시아가 주변국을 위협할 때 띄우는 전략 폭격기 Tu-95죠. 어딘가 소련 특유의 감성이 묻어납니다. Tu-95가 나오는 사진은 대개 이런 광경인데요. 상대국 구역에 침범해 긴급 출동한 전투기에 경계를 받는 모습이죠. 하도 장수 모델이다 보니 이런 짤도 같이 도는데요. 도대체 러시아는 왜 이 기종만 주구장창 쓰는 걸까요? Tu-95가 이렇게 장수하는 이유는 결론부터 말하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뛰어난 비행거리와 연비 때문입니다. 이건 러시아의 지도를 놓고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제한된 자원으로 드넓은 영토와 국경선을 커버해야 하죠. 이런 기본기를 갖추면서도 심지어 속도까지 빠른데요. 프로펠러기라 구형 폭격기처럼 보이지만 최고 속도가 무려 시속 920km로 제트 엔진인 B-52에 육박하는 수준이죠. 한마디로 장거리 폭격기의 덕목을 완벽히 갖춘 물건이죠. 길고 가는 동체와 큰 후퇴익 그리고 푸짐하게 달린 엔진까지 Tu-95를 보면 비슷한 비행기가 떠오르지 않나요? 네, 바로 미국의 B-52 전략 폭격기와 꽤 유사하죠. 왜냐하면 이 둘은 B-29라는 공통의 뿌리에 비슷한 시기 개발됐기 때문이죠. 2차 대전 말 등장한 B-29는 여객기와는 달리 복잡한 폭격기 기체 구조에선 처음 기내 여압을 적용하는 등 여러모로 기존 폭격기와는 기술적 차원이 다른 기체였습니다. 이런 현대 장거리 고고도 폭격기의 교과서인 B-29를 기반으로 미국은 후에 제트엔진의 B-52 전략 폭격기를 만들었는데요. 당시 항공기술이 뒤처져 있던 소련은 손가락만 빨다가 전쟁 중 자국에 불시착한 미군 B-29들을 가져다 이를 복제해서 Tu-4 폭격기를 만들고 이후 이를 기반으로 만든 게 Tu-95죠. Tu-95는 1950년대 중반 데뷔한 원로입니다. 1951년에 첫 비행 그리고 1956년 실전 배치가 시작됐죠. 전략 폭격기란 이름처럼 멀리 있는 적 영토 깊숙이 날아가 타격하는 용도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연스레 항속거리, 연비는 물론 속력이 중요할 수밖에 없었죠. 고효율과 고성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비결은 기본적으로 이미 성공한 장거리 폭격기 설계에 기반한 기초 체력도 있었지만 최대 특징 중 하나인 이중 반전 프로펠러 덕분입니다. 보통 프로펠러기는 회전 토크 때문에 프로펠러가 도는 한쪽 방향으로 큰 힘이 작용해 조종성이나 효율에 영향을 주는 반면 이중 반전식은 이를 상쇄해 균형을 주고 추력도 배가시켜줍니다. 당시 비슷한 개념의 전략 폭격기들이 대부분 제트 엔진을 채택한 것에 비하면 대단히 독특한 발상이었죠. 또 속도가 빠르다 보니 35도의 큰 후테익을 한 프로펠러기라는 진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물론 여기에는 그만한 대가가 필요했는데요.
바로 엔진 하나당 붙은 두 개의 프로펠러가 만들어내는 어마무시한 소음입니다. 소음이 얼마나 요란한지 심지어 잠수함에서도 탐지된 적이 있다는 말이 돌 정도죠. 또 복잡한 메커니즘은 당연히 유지보수와 가동률에서 훨씬 많은 비용을 요하죠. 범상치 않은 능력을 가진 기종이니 자연스럽게 이를 활용하고자 다양한 파생형이 나왔는데요. 그 중에는 여객기 버전도 있었죠. Tu-114는 당시 서기장이었던 흐루쇼프가 해외 순방시 쓰기 위해 급히 개발했는데요. Tu-95의 동력, 날개 등을 기본으로 했지만 여객기로 쓰기 위해 더 큰 지름의 동체를 쓰고 날개 역시 기존 중앙이 아닌 동체 아래쪽으로 내려서 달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앞 랜딩 기어도 더 늘리는 등 대수술을 하게 됐죠. 재밌는 것은 상황이 이렇다 보니 개발 일정 맞추기가 불안해 Tu-95를 거의 그대로 활용하다시피 한 기종 개발을 같이 해야 했는데요. 그래서 나온 것이 Tu-116이라는 점입니다. Tu-114의 경우 일본 항공으로 운항한 적도 있습니다. 두 기종은 급한 대로 만들어 쓰긴 했지만 군용으로도 시끄럽다고 난리인 기종을 민수용으로 썼다니 결과는 뻔했겠죠. 시대가 바뀌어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등장하자 폭탄을 떨구러 수천 수만 킬로를 직접 날아갈 필요는 없게 됐죠. 대신 이제는 공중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이 부각됐고, 그래서 이후 등장한 Tu-95MS는 순항미사일의 플랫폼으로 Tu-142는 해상 초계기로 쓰이게 됩니다. 러시아는 Tu-160, Tu-116과 같은 신형 폭격기가 있지만 지난 반세기 넘게 주변국의 무력 시위를 할 때는 이 기종만 보내는데요. 존재감과 위협 능력을 갖추면서 이만한 항속거리와 연비를 갖춘 항공기가 없기 때문이죠. Tu-95는 2040년경 퇴역할 예정이라고 알려졌습니다만 이게 퇴역한 후에도 같은 임무는 여전히 존재할 텐데 이 역할을 대체할 마땅한 기종이 없다면 과연 그대로 퇴역시킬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Tu-95의 파생형에는 과거 핵추진용 시험기도 있었는데요. 겉은 같지만 추진체계부터 속까지 마개조로 싹 바꾼 후속 기종이 나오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